그렇죠? 유아와 나비소녀까지.
아니 여러분 아시죠? 저희 그 타이베이 콘서트 때 희재 솔로곡으로 이걸 했었거든요, 사실. 근데 <laughs> 희재가 이 메시지가 너무 좋아서 아, 한번 이걸 같이 해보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를 해서 굉장히 급하게 가사를 열심히 외웠거든요. <laughs> 근데 첫 마디 세 글자를 틀려버렸어.
아주 엉망진창이었어요, 솔직히. 하지만 이게 또 라이브의 묘미 아니겠습니까? 정말 열심히 준비한 그 마음만 잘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
우리 리더님을 제가 좀 관리를 이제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, 우리 참 손이 많이 가는, 어머, 참 손이 많이 가는 우리 리더님.
손을 많이 대?
네?
손을 많이 대.
아니에요.
<laughs> 저희가 이제 또 마지막 곡을 앞두고 있는데 저희가 세븐어스가 8일 후 31일 날 앨범이 나옵니다, 여러분. 이번에까지는 커버곡을 같이 들려드렸지만 만약에 다음이 있다면 다음에 저희가 만날 때는 저희 곡을 가지고 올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너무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, 또 저희가 사실 한 번도 눈물 흘리거나 한 적이 아니 있어? 아, 피크타임 때 있는데 콘서트 때 없잖아요. 근데 이제 여기까지는 아껴두고 저희 첫 단독 콘서트가 있다면 그때 울 테니까 그때가 되면 저희 우는 거 보러 다들 와주실 거죠? 진짜요?
네, 여러분 정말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곡이니만큼 정말 자신감도 있으니까 끝까지 관심 가져주시고 세븐어스를 통해서 저희가 재데뷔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정말 굉장히 복잡스럽기도 하고 기분이 너무 좋은데 또 오늘 굉장히 이제 피크타임 멤버들이랑 막 챌린지도 찍고 그랬거든요. 좀 기대가 되시죠? 네, 그래서 정말 저희도 여러분들에게 세븐어스의 무대와 노래를 들려드릴 순간을 너무너무 학수고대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오늘이 좀 마지막이지만 또 저희가 다시 만날 날은 정말 더욱더 멋진 모습으로 저희 곡으로 인사드릴 테니까 끝까지 기대 많이 해주세요. <laughs>
그럼 저희 또 이렇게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릴 건데 지금 너무 더우시잖아요, 여러분. 그렇죠? 또 시원하게 저희 웨이브 한번 들려드리고 저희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즐겨주세요.
감사합니다.
Let's go!